여러분, 블루베리 사계절에 대해 잘 보셨죠? 블루베리는 건강에도 좋은 열매지만 키우기도 아주 단순하고 쉽답니다. 사실 여러분들도 블루베리 재배 전문가들이죠. 단지 몇 가지 사항을 이해하지 못했을 뿐이랍니다. 여러분도 이 교육을 청취하고 나면 자신도 모르게 블루베리 재배 전문가가 되어 있을 겁니다. 지금부터는 블루베리 재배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사항이 무엇인지 한번 알아볼까요? 사람도 태어나 살아가기 위해서는 집이 있어야죠. 옷 입고 머리 깎고 거치장도 해야죠. 밥도 먹고 물도 마시고 살아가듯이 블루베리도 똑같답니다. 살 수 있는 기반이 갖춰져야 되고 거치장도 해줘야 되고 밥도 먹고 물도 먹어야 한답니다. 이 네 가지 사항을 잘 이해한다면 매년 풍성한 과일을 수확하는 일만 남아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러한 네 가지 사항을 집중적으로 알아보기 전에 블루베리가 태동하게 된 배경과 국내 재배 동향에 대해서 간략히 이해하는 게 먼저인 것 같습니다. 블루베리 원산지가 어딜까요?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어떻게 재배하고 있을까요?
또한 우리나라에서는 어디서 가장 많이 재배하고 있을까요? 한번 보실까요? 블루베리 재배 역사를 한번 볼까요? 블루베리는 북미 아메리카 원주민들이 야생 블루베리를 수천 년에 걸쳐 채집해 이용해 왔는데, 치즈와 스프에 건조시킨 베리를 과일에 넣어 먹던지 고기에다 건조시킨 블루베리 가루를 발라서 향기나게 먹었었고, 야생동물 고기와 블루베리 가루를 섞어 훈제로 관리하다 겨울 보존식품으로 이용했다 합니다. 이것은 블루베리가 균이나 바이러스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었다는 증거랍니다. 블루베리는 크게 세 가지 종류로 분류된답니다. 첫째는 북아메리카 인디언들이 길렀던 lowbush라는 종류가 있고요. 둘째는 영하 강추에도 자라는 highbush 종류가 있으며, 셋째는 따뜻한 지역에서 자라는 rabbiteye 종류가 있답니다. Lowbush는 수고가 15에서 40cm 정도로 아주 작고요. 야생에서 넓게 자생하고 있고 지금은 주로 가공용으로 사용되고 미국 동북부와 캐나다 동부에서 생산이 된답니다. Highbush는 영하 3, 40도에서도 자라는 블루베리로서 북부 highbush, 남부 highbush, 그리고 반수고 highbush로 분류된답니다. Highbush 수고는 1에서 3m 정도 자라고 과실이 크고 품질이 매우 우수하답니다. 재배 조건은 배수가 양호하고 유기물과 수분이 많은 곳에서 잘 자라고요. 토양 건조에 매우 약하답니다. Rabbiteye는 수세가 엄청 강한 블루베리로 수고는 무려 3m 이상을 자라기도 한답니다. 과일 품질이 가장 우수하지만 겨울이 따뜻한 지역에서만 재배되는 조건을 가지고 있어 우리나라에선 재배하기가 부적합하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재배하고 있는 블루베리는 highbush로서 북부 highbush와 남부 highbush를 위주로 재배하고 있답니다. 블루베리 특징 한번 볼까요? Highbush는 수염처럼 뿌리가 나와 천근성으로 수분을 아주 좋아해요. 생육 조건은 산도 4.3에서 4.8로서 산성 토양에서 자란답니다.
품질이 우수하고 저장성도 좋으며 열매가 익는 시기는 6월 상순에서 8월 말까지랍니다. 레비다에는 수염 뿌리면서도 직심성 뿌리가 혼용되어 있고 생육 조건은 산도 4.5에서 5.3까지, 하이부시보다는 생육 조건이 더 광범위하답니다. 블루베리가 타 과수와의 차이점은 천근성 뿌리로 건조에 매우 약하다는 것과 산성을 좋아해서 생육에 적합한 토양 조건과 토양 관리법이 다르답니다. 블루베리는 수확기가 여름철이면서 장마기에 이루어지고 타 과실보다 저장성이 낮은 문제가 있답니다. 전 세계적으로 블루베리 재배 동향을 한번 볼까요? 이 자료는 2006년 농진청 자료로서 차트에서 보는 바와 같이 블루베리는 미국과 캐나다에서 전 세계 생산량 66%인 13만 7천 톤을 생산하고 있고요. 독일을 비롯한 유럽 지역에서는 전 세계 생산량 중 31%에 해당하는 6만 4,500톤을 생산하고 있답니다. 대양주와 아시아에서는 전체 생산량의 0.3%에도 미치지 못한답니다. 이처럼 블루베리 재배 및 생산량은 미국과 캐나다에 대량으로 생산되고 있고 15년이 지난 지금은 다소 차이는 있겠지만 그래도 절대적으로 미국과 캐나다가 우위를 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국내 재배 동향을 보시면 총 재배 면적의 27.5%를 전라북도에서, 경상북도에서는 16.1%, 경남 13%, 경기도 11%, 충남 10.1% 순으로 블루베리를 재배하고 있으며 전라북도는 재배 면적의 50%가 고창과 순창에서 블루베리를 재배하고 있답니다. 그러면 블루베리를 왜 키울까요? 물만 주면 알아서 잘 크고 키우기가 쉬워서일까요? 아니면 가정의 좁은 공간에서도 손쉽게 기를 수 있어서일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래도 블루베리가 가지고 있는 효과 때문 아닌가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알려져 있는 블루베리 효능입니다. 첫째, 시력을 맑게 해주죠. 둘째는 노화를 방지해주고 치매를 예방하고, 셋째, 향균이나 향바이러스, 항암 작용을 해주고, 넷째, 혈소판 응고를 억제시켜주며 다섯째, 눈의 망막 변성과 백내장을 예방해주며 변비를 예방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블루베리를 재배하고 관리한답니다. 이 때문에 블루베리는 세계 10대 건강식품으로 선정되어 있기도 하답니다. 그러면 블루베리는 어떤 품종을 길러야 좋을까요? 앞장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블루베리는 우리나라 기후에 적합한 하이부시가 있다고 하였죠. 하이부시 중에서도 추위에 강한 북부 하이부시는 중부 이북 지방에서 강추위에서도 잘 자라는 블루베리고, 따뜻한 남쪽 지방에서는 남부 하이부시가 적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중부 이북 지방에서도 하우스 내에서는 남부 하이부시도 기를 수가 있죠. 앞으로는 세 종류 블루베리 중에서 추위에도 잘 견디어낼 수 있는 북부 하이부시와 따뜻한 남쪽 지방에서 자랄 수 있는 남부 하이부시 블루베리를 위주로 설명할 겁니다. 블루베리 품종은 오늘날도 계속 기존의 품종이 개량되고 새로운 품종이 만들어지고 있답니다. 따라서 현재까지의 품종은 북부종이 70여 종, 남부종이 40여 종 된답니다. 수많은 품종들이 있으나 블루베리 효능은 특별히 다를 바 없이 유사하기 때문에 취미생활로 기르는 회원님들께서는 잘 자라고 관리하기 쉬운 품종을 선택하여 재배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블루베리는 열매가 익어가는 시점에 따라서 조생, 중생, 만생종으로 구분됩니다. 조생종 블루베리는 6월 상순부터 하순까지, 중생종은 6월 중순에서 7월 중순까지, 만생종은 7월 중순에서 8월 하순까지 열매가 익는 걸 말합니다. 결국 블루베리 수확은 6월 상순부터 늦게는 8월 하순까지 3개월간 지속된답니다. 농장을 운영하신 분들은 3개월 장기간이 너무 길기 때문에 조생종만을 기르는 분들이 많답니다. 따라서 가정에서 취미로 기르시는 분들은 다양하게 길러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하이부시 품종들과 특성을 한번 볼까요? 북부 하이부시 품종은 70여 종류 이상 품종들이 있다고 하였죠. 품종들을 축약해 놓은 장표가 제시되어 있고, 조생종 듀크 품종을 비롯하여 중생종 스파르탄, 만생종 챈들러 품종 등 다수 있답니다.
남부 하이부시 품종도 40여 종류 이상 있는데 숙기별로 보면 표에서 제시한 바와 같고 조생종 스타를 비롯하여 중생종 미스티와 만생종 아본브루 등 품종이 다수 있답니다. 그러면 블루베리는 언제 어떤 방법으로 심어야 좋은지 한번 알아보죠. 우선 베리를 심기 위하여 부수적으로 준비물들이 필요하겠죠. 첫째는 블루베리 묘목이 있어야 하겠고, 둘째는 블루베리가 살아갈 수 있는 흙, 즉 피트모스가 필요하고, 이 피트모스에 관해서는 다음 시간에 자세히 설명해 드리고 하고, 셋째는 블루베리 전용 화분도 필요할 거고요. 넷째는 통기성이나 산도 유지를 위해서 잣송아리나 바짝 마른 소나무 잎, 그리고 마사토 등도 필요하겠죠. 마지막으로 이런 부자재들을 이용해서 심은 블루베리가 잘 자라고 있는 모습입니다. 블루베리 식재 방법으로는 노지에 심거나 화분 또는 백에 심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선 노지, 즉 땅에 심을 때는 봄에는 동해 우려가 없는 반면에 뿌리 활착 기간이 1개월 정도 필요될 거고요. 가을 식재는 뿌리 활착에 도움을 주고 익년의 빠른 성장을 기대할 수 있답니다. 그러나 어린 유목들은 추위로 인한 동해를 입을 우려가 있답니다. 백이나 화분 식재 시는 봄, 가을 시기가 불필요하답니다. 단 유목은 겨울에 강한 바람을 막아줄 대책이 필요하겠죠. 참고로 경기 북부 지역은 9월 말 10월 초부터 단풍이 드는 시기로 10월 이후 식재는 의미가 없답니다. 왜냐하면 단풍이 든다는 것은 식물이 휴면기에 접어들었다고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블루베리 식재 방법으로 피트모스를 물과 혼합하여 해면시킨 다음에 부자재와 어떻게 혼합할 것인지 한번 볼까요? 우선 피트모스만 100% 사용해서 심는 방법이 있고요. 피트모스 70에 펄라이트 30을 혼합하여 사용하는 방법도 있고, 셋째로는 피트모스 70에 펄라이트, 마사토, 솔가지 등을 각각 10%씩 혼합하여 심기도 한답니다.
또한 피트모스 60에 펄과 마사토를 10 내지 20%씩 혼용하기도 하고 피트모스와 잣송아리를 50대 50으로 혼용하기도 한답니다. 여기서 어떤 방법이 가장 좋냐고 한다면 어느 방법이나 다 괜찮고요. 요즘은 피트모스가 화이트 피트모스로 입자가 굵은 게 생산되기 때문에 100% 피트모스만을 사용하기도 한답니다. 참고적으로 블루베리는 산성 토양에서 잘 자란다고 하였죠. 식물 중에 산성을 띠는 것은 소나무, 잣나무, 산나무, 즉 침엽수가 산성식물이기 때문에 잣송아리나 바짝 마른 소나무 껍질 또는 소나무 잎사귀들을 혼용하여 함께 사용하기도 한답니다. 이런 소나무 껍질이나 잣송아리가 없을 때는 마사토를 혼용하여 사용하기도 한답니다. 마사토는 단지 통기성을 위해 사용할 뿐이랍니다. 지금까지 블루베리 효능과 국내 재배 현황, 그리고 블루베리 품종 및 식재 방법에 관하여 간략히 알아보았습니다. 결론적으로 블루베리는 가정에서도 쉽게 기를 수 있는 식물로 꼭 한번 길러보시기를 말씀드리고, 중요한 건 취미생활로 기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블루베리 품종을 선정하는 데 있어서는 효능은 어떠한 품종이든지 동일하기 때문에 신품종을 고집하지 마시고 값싸고 관리하고 기르기 쉬운 품종 또는 다수확 품종을 선택하시어 기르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신품종은 가격도 비쌀 뿐더러 효능에 별 차이가 없기 때문입니다. 블루베리는 가정에서 10그루를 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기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블루베리는 고속 성장을 하는 식물이기 때문에 2년만 기르면 1, 2m씩 자라고 가지도 좌우로 1, 2m씩 성장하기 때문에 집에서 10그루만 넘어도 관리하기가 매우 힘들어질 뿐만 아니라 블루베리 흙, 즉 피트모스 가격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많은 출혈을 감수할 수밖에 없답니다. 따라서 10그루를 벗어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기르시기를 바랍니다. 셋째로는 블루베리에 많은 투자를 하지 마십시오. 블루베리를 기르다 보면 화분도 사야죠. 피트모스도 사야죠. 묘목도 사야죠. 그리고 비료도 사야겠죠. 시간 맞추어 물도 줘야죠. 할 일이 많아지지만 돈도 많이 투자된답니다. 따라서 자신들이 조그만 신경 쓰고 관심을 가지면 많은 비용이 들지 않을 수가 있답니다.
블루베리를 식재할 화분이나 백은 직접 제작하여 사용하는 것도 비용을 절감할 수 있지요. 넷째로는 블루베리 열매를 크게 만드는 방법을 아시면 어떤 품종도 500원짜리 동전만한 크기로 블루베리를 생산할 수 있죠. 이러한 방법도 알려드릴 겁니다. 다섯째, 블루베리는 병해충 없이 잘 살아갈 수 있는 예방법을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여러분과 다시 만나 블루베리 재배 전문가가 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베리를 사랑하는 회원님, 잘 시청하셨습니까? 제가 본 동영상을 제작하게 된 동기는 블루베리를 사랑하는 회원님들을 위하여 진정한 마음으로 블루베리를 사랑하고 관심 많이 가져달라는 의미에서 제작하게 되었고, 앞으로 블루베리를 기르는 회원님들을 위하여 빠른 시간 내에 블루베리를 기를 수 있도록 도움을 주기 위한 마음에서 시작하게 됐다는 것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10회에 걸쳐 블루베리와 관련된 저희 동영상을 시청하시고 나면 시청하신 모든 회원님들은 스스로가 블루베리 재배 전문가가 되어 있을 겁니다. 다음번 2회 강좌에서는 블루베리에 꼭 필요한 흙, 즉 피트모스에 관하여 해면 방법이나 피트모스를 고르고 선정하는 방법, 그리고 피트모스 가격 등에 관하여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강의 내용의 궁금증이나 묻고 싶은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기 바라며, 본 동영상 강좌가 회원님들께 도움이 된다고 생각되시는 회원님들께서는 아래에 있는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면 보다 더 알차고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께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